존경하는 제칠 대 용산구의회 박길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건설위원회 소속 새누리당 비례대표 고진숙 의원입니다. 또한 삼십만 용산구민을 위해 밤낮으로 수고하시는 성장현 구청장님을 비롯하여 용산구청 관계 공무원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용산구민을 대표하여 이천십오 년 삼월 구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이번 구정질문으로 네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째, 구민의 안전에 관한 질문. 둘째, 어르신 복지에 관한 질문. 셋째, 지역경제 활성화에 관한 질문. 넷째, 구민 복리 증진에 관한 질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의원이 지난번 구정 질문 시 답변해 주셨던 구청장님과 소방국장님의 답변이 말씀대로 시행되었는지 여부에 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용산구민의 안전에 관한 질문입니다. 일. 용산역 앞 지반 침하 관련 용산구민의 안전에 관한 질문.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일 용산구 한강로 이가 삼백구십일 번지 일대 용산역 전면 제이 구역 대우 푸르지오 서밋 공사 현장에서 버스에서 내리던 두 사람이 인도로 올라서는 순간 보도가 함몰되어 지하로 빠져버리는 순간을 티비 뉴스로 접하고 많이들 놀라셨을 겁니다. 본 의원도 여덟 시 뉴스를 보고 바로 집을 나서서 공사 현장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로부터 삼 일간 매일 공사 현장에 나가 현장 상황을 점검하고 체크하였습니다. 물론 관계자들과 함께 지하 사 층 터파기 공사 현장의 물길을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확인도 하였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현장에 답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용산구에서도 김성수 부구청장님을 비롯하여 신태경 도시관리국장님, 권형진 안전건설국장님, 이재문 도시계획과장님 이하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도 휴일을 마다 않고 더 이상의 이 차 피해를 발생하지 않도록 현장을 관리 감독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공사 현장은 이월 이천십사 년 삼월 십일 착공 신고하여 지하 구 층 공동주택 지상 삼십팔 층, 업무동 지상 삼십구 층을 짓기 위한 터파기 공사가 진행 중인 곳으로 이천십칠 년 오월 준공 예정인 곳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자 서울시 보도자료에 따르면 보도 함몰로 인한 두 명의 부상자들에 대한 심리상담 지원을 실시하겠다고 하였으며 관련 전문가 등과 함께 현장 점검을 실시한 결과 사고 원인은 지하 흙막이공에서 지하수와 같이 토사의 세립자가 유출된 것으로 추정할 뿐 정확한 사고 원인은 전문기관인 한국지반공학학회에서 조사를 통해 밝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오일 시공사인 대우의 흙막이 벽체의 누수대책 검토 의견서에 의하면 터파기 심도 증가 시 씨아이피 공과 공의 접착 부분 이격 증가로 틈 사이에서 누수 발생, 발견이 확인되었다고 나와 있으며 이에 대해 이월 십삼일자 대우건설의 주간 보고서에 의하면 지하 수위계나 지표 침하계, 건물 경사계 등은 안정적인 상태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사고 다음 날부터 실시한 지피알 지반 탐사 탐사 자료에 의하면 총 다섯 곳에서 지반 불균질 상태를 확인하였으며 한국지반공학학회에서 이십삼 일, 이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 정밀 조사를 실시하여 약 이 개월 후 최종 결과를 발표하다는 일정으로 조사 중인 상황입니다. 이번 사고로 인해 용산 구민은 물론 많은 국민들이 지반 침하에 대해 우려를 갖게 된 것이 사실이고 그 대상은 불특정 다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사고 현장이 용산역 앞이라는 점에서 용산 구민들은 더욱 불안해하고 계실 것입니다. 구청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유사 사례 방지를 위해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용산구의 공사 현장들에 대한 안전점검 대책은 어떻게 진행하실 계획이십니까? 둘째, 현재 오수관 등에 대한 안전점검 대책은 어떻게 실시하고 계십니까? 셋째, 이번 공사 현장과 같이 지하 구 층까지 터파기 공사를 할 경우 지정학적으로 지하수의 흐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전문가의 판단이 있는데 이에 대한 용산구의 대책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은 노인복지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이. 용산구 어르신의 날 기념행사 개최 계획에 관한 질문. 용산구에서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팔일 제정한 서울특별시 용산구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조례에 근거하여 어르신의 날을 제정한 바 있습니다. 이 어르신의 날은 전국에서 최초로 우리 구에서 제정한 기념일로서 그 취지가 사라져가는 효의 정신을 되살리고 어르신에 대한 관심과 인정이 넘치는 사회적 분위기 조성을 위해 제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위 조례의 제정 배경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팔일 시행된 상위 근거 법령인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의 시행에 따라 효 문화의 실행성을 높이고자 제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상위 근거 법령의 제이 장 제오 조 효행에 관한 교육의 장려에 의하면 일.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유치원 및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효행교육을 실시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영유아 어린이집, 사회복지시설, 평생교육기관 등에서 효행교육을 실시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용산구에서도 이러한 관계법령에 부합한 효행에 대한 교육을 장려하기 위해서는 보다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세부 시행 계획 수립이 필요하리라고 보여집니다. 본 의원이 담당과인 복지정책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오 년 오월 십육일 토요일 열 시 삼십 분부터 용산가족공원에서 어르신의 날을 개최하며 추진 방향은 효의식 함양을 통한 어르신이 행복한 사회 구현, 어르신에 대한 구민의 관심 고취 및 효문화 정착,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문화 분위기 조성 등으로 되어 있고 참석 인원은 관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및 가족 삼, 사천 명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요 행사는 어르신의 날 개막식, 내빈 축사 및 효행자 표창, 초청 가수 및 봉사단 축하 공연, 발마사지, 수지침, 효행교육 등 이벤트 부스를 운영하고 중식을 대접하는 것으로 계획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구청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조례 내용 중 민간단체 지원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민간업체 선정 방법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둘째, 거동이 불편하여 참여하실 수 없는 어르신들에 대해서는 어떤 방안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올해는 참석하실 수 있는 어르신들이 내년에는 참석하실 수 없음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효행교육에 대한 교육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구청장님의 고견을 듣고자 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지역경제 활성화에 관한 질문으로 삼. 이태원 지구촌 축제에 관한 질문입니다. 용산구에서는 매년 시월에 이태원 지구촌 축제를 개최하여 지역 주민은 물론 많은 국내외 관광객들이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 축제의 개최 장소는 이태원 관광특구 일원이며 이천십사 년 축제의 경우 이억 천이백만 원을 들여서 각국의 전통무용, 군악대 등의 거리 퍼레이드를 비롯한 세계 음식전과 풍물전, 세계 민속 의상쇼, 씨엔엠 착한 콘서트, 직장인 밴드 등의 공연, 관광특구 내 십여 개 업체가 참여하는 체험 이벤트 및 벼룩시장 등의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또한 축제 기간 중에는 지하철 녹사평역에서 이태원역 간 도로의 차량 통행은 부분 및 점점, 전면 통제하였으며 축제에 참가한 방문객 수는 약 칠십삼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축제에 대한 사업 계획은 현재 추진 중인 것으로 아직 구체화되지는 않았으나 행사 진행 후의 결과에 대한 평가도 중요하지만 계획 수립 시의 신중한 논의 또한 중요하리라 사료됩니다. 본 의원이 생각하기에 축제란 적어도 지역 주민과 방문객들이 한데 어우러져 즐기는 좋은 전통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구청장님께서는 축제 개최의 목표와 대상에 대해 용산구에서 이태원 지구촌 축제를 개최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과 취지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둘째, 각국의 음식 판매 부스 외에 의류, 신발, 가방 및 액세서리 등 다양한 상품 판매 부스는 몇 개를 설치할 것으로 예정하고 계십니까? 셋째, 이태원 지역 상인들에게는 축제를 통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하는데 예년과 마찬가지로 각 동의 단체들에게 음식 및 주류 판매를 허용하실 예정입니까? 구체적, 구청장님의 구체적인 답변을 요청드립니다. 네 번째로 구민들의 복리 증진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사. 가족 휴양소의 운영 및 관리 상황에 관한 질문. 용산구 가족 휴양소는 이천십 년 시월 이십일 개관하여 운영한 지가 현재까지 약 오 년이 지나 그 운영 및 관리 상황에 대한 점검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미 가족 휴양소가 개장하기 전인 이천십 년 칠월에 구청 업무보고 시 제육 대 왕향자 의원님께서 휴양소가 입지한 지역이 모텔촌이 밀집한 곳으로 구입 건물 역시 모텔이었으며 가족들이 쉴 수 있는 휴양소로 적합하지 않았던 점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용산구청에서는 서울시 가족 휴양소가 있는 세 개의 구, 동대문구, 서초구, 동작구 등의 관계 공무원들에게 휴양소가 멀어서 주민 이용에 불편하다는 조언을 듣고 서울과 가까운 곳으로 정해서 구민들이 이용하기가 편할 수 있도록 결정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매입 과정에서 주변의 환경이 모텔촌으로 적절치 못함을 감지하고 선정을 하였지만 이미 오 년이 지난 이제는 활성화 방안이 모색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현재 구민들의 이용률은 타구에서 운영하는 가족휴양소 이용률이나 용산구의 가족휴양소 이용률이나 손익의 결과가 대등소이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더욱이 주민 홍보가 잘 되지 않아서 이용률이 저조한 부분은 휴양소를 건립한 원래의 취지에 맞지 않는 것으로서 보다 적극적인 활성화 방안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겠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본 의원이 지난 주말 구정질문을 준비하면서 가족 휴양소에 가서 숙박하며 휴양소를 이용하는 여러 주민들과 인터뷰한 결과 이용객의 대부분이 가족들과 함께 휴양소에 왔고 거리상 서울과 가까워 이용하기 편했으며 이용료에 비해서 시설 및 직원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 재방문율이 높다는 것을 현장에서 직접 들어 확인하였습니다. 구민들은 특히 가족 휴양소가 가족과 함께 지내며 힐링할 수 있는 주민복지시설이라고 하시며 주변의 펜션 이용료가 고가인 점에 비해서 가족 휴양소는 가격이 저렴하여 부담이 없고 안전하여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용할 의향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본 의원이 확인한 이천십삼 년도 가족 휴양소 이용 주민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이용 만족도, 직원 서비스 만족도, 사용료의 적정성 및 청결 관리 상태에서 매우 높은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안타까운 점은 오 년이 지난 이 시점에도 대구민 홍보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휴양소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만 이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용산구민들은 용산구 가족 휴양소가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번 회기에 가족 휴양소의 매각 동의안이 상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제 이용하시는 주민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와 있는데 매각을 해야만 하는 특별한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본 의원의 생각으로는 매각보다도 현 가족 휴양소만의 장점, 지리적으로 가까워 좋은 점, 접근성이 좋은 점, 저렴한 이용료 등을 최대한 살리고 대구민 홍보 등을 강화하여 활성화 방안을 강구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데 구청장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듣고 싶습니다. 셋째, 매각보다는 활성화 방안을 준비하는 것이 합리적인 말씀을, 합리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만약에 매각을 하고 제이의 휴양소를 준비하신다면 가족 휴양소에 대한 매각을 공론화하여 주민의 의견이 반영된 휴양소가 선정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는데 구청장님의 의견은 어떠십니까? 최근 아빠 어디가라는 모 티비 프로그램 등의 영향으로 캠핑을 선호하는 캠핑족들이 많은데 그런 레저 활동을 선호하는 주민들을 위해서 일부 면적을 제공하여 캠핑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도 휴양소의 구민 이용률을 높일 수 있는 활성화 대책의 일환이 될 것임을 제안합니다. 마지막으로 본 의원이 이천십사 년 시월에 구정질문 때 드린 네 가지 질문에 대한 구청장님의 답변과 실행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본 의원이 질문하였던 용산역사 주변 보도 보행자 안전위해 요소 정비계획에 대한 질문에 구청장님께서 답변하셨던 바와 같이 용산구청 관계 공무원들께서 즉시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안전한 보행도로로 처리해 주셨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용산역에서 전자랜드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서울 시민들과 이촌 이동, 원효로 쪽 주민들께서 본 의원에게 감사함을 전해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촌종합시장 시설 현대화 추진 현황 및 향후 계, 향후 지원 계획은 현재 어느 정도 추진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시고, 신분당선 이촌역 경유에 대한 추진 현황 및 향후 계획에 대한 질문 내용에 대해서도 국토부와 용산구의 추진 현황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경원선 지하화 관련 추진 현황 및 향후 계획에 대해서는 용역을 주어 용산구에서 먼저 준비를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그 용역 사업이 어느 정도 진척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구민의 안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성장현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이상으로 이천십오 년 삼월 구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